오늘은 정품윈도우 구매할 때 주의사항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점점 정품윈도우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검색도 많이 하다 보면 가격이 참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병행 제품도 많이 구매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병행 제품이 거의 국내 유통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반값이죠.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완전히 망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사진 왼쪽에 보면 왼쪽에 있는 거는 국내 유통사 윈도우 11 정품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윈도우 홈 병행 제품입니다. 일단 육안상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큰 차이점은 정품 스티커 밑에 유통사 이름이 붙어 있다는 거죠. 왼쪽 제품 같은 경우엔 인텍앤 컴퍼니 제품이고요. 오른쪽 제품은 그냥 정품이라고만 쓰여 있죠. 어차피 둘 다 정품인데 이게 무슨 상관이냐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 정품 인증이 제대로 안 될 때 있겠죠. 실제로 제가 구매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품 인증 시에 오류가 나서 정품 인증이 되지 않고요. 그런 경우에 유통사에 연락을 해서 교환을 받으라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판매 업체에서 서비스를 해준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연락이 안 되고 서비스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해당 국가에서 구매한 제품만 서비스를 해주기 때문에 해외 직구 제품 같은 경우에 서비스를 직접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땐 꼭 최저가 가격보다는 한국 MS 또는 한국 정품 아니면 국내 유통사 꼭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런 처음 사용 버전 같은 경우에는 새 PC 구매 후에 새롭게 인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국내 유통사 제품으로 쓰셔야 합니다. 그래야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